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대양봉의 개념과 그리고 예쁜 장대양봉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장대양봉은요, 원래는 윗꼬리도 없는 양봉을 말하는 경우가 많고요. 하지만 상한가가 아니면 사실 이런 윗꼬리가 전혀 없는 캔들이 만들어지는 경우는 쉽지가 않기 때문에 저는 약간의 윗꼬리까지 허락을 해서 그런 긴 양봉들을 장대 양봉이라고 간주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장대 양봉은요, 일단 전에 없던 많은 돈들이 들어왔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돈이 들어와서 주가를 끌어올린 거죠. 자, 그래서 이 이후에는 어떤 지점에서 나타나느냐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주가가 전환점을 맞이할 확률도 높습니다. 자, 그리고 장대 양봉의 길이가 긴 것도 좋으나 내용, 즉 재료나 테마가 그에 걸맞는 것이라면 훨씬 더 좋은 장대 양봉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삼성전자 차트입니다. 장대 양봉이 그러면 도대체 몇 프로 정도의 양봉이면 장대 양봉이라고 볼 수 있는가에 대한 의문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장대 양봉이라는 것은 상대적인 문제입니다. 여기 보시는 이런 캔들들을 보시면 제가 지금 차트를 확대해 놔서 그럴 수도 있지만 이런 것들이 2%에서 또는 고점에서 저점까지가 3%도 안 되는 캔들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 와중에 여기 이렇게 생긴 이런 장대 양봉이 되게 높은 퍼센트가 올라갔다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은 이 장대 양봉은 고점과 저점이 5%도 안 되는 그런 양봉입니다. 하지만 원체 그 전부터 이렇게 이 하루에 변동폭이 작은 종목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저희가 보면서 매매에 접근하실 수도 있다는 점을 보여드리려고 차트를 봐봤고요. 한국 BNC도 잠깐 봐보시면 되게 작아 보이지만 이런 음봉들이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런 음봉들이 고점과 저점이 약 7.5% 정도 되는 그런 음봉이고요. 그에 비해서 여기 나와 있는 이런 양봉은요, 지금 상한가를 갔던 그런 장대 양봉입니다. 그러니까 이날 요렇게 상한가를 간 거는 요 전에 있었던 이런 봉들의 크기에 비해서 지금 길어 보이기 때문에 장대 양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장대 양봉이라는 것은 어떤 종목이냐에 따라서 되게 상대적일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장대 양봉들이 좋은 장대 양봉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추세 하락 중에 생기는 장대 양봉, 그런 양봉들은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한 개의 캔들만으로는, 지금 여기가 이제 장대 양봉이 나온 상황인데요. 이런 한 개의 캔들만으로는 즉각적인 반전을 사실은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러나 기존의 추세가 변하는 과정 중에 나타난 거기 때문에 앞으로 추세가 변환될 것이다라는 하나의 단서가 될 수는 있겠죠. 자, 그리고 이평선을 가로지르는, 즉 이평선을 돌파하는 그런 장대 양봉도 아주 좋은 장대 양봉으로 봅니다. 다시 한국 BNC를 한번 봐보시면은요, 여기 지금 뭐 녹색이라든가 이런 선들 보이지 않습니까? 이런 선들이 이동평균선인데 이런 이동평균선을 돌파하고 나서 추세가 전환돼서 상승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인포뱅크라는 것도 한번 차트를 봐보시면 이 인포뱅크라는 종목도 여기 보시면 이런 장기 이평선들을 돌파하고 나서 이렇게 추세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일단 이런 역배열 상태에 있는 종목들은요, 이평선을 정배열로 만들기 위해서 주가가 조금 올라가 줘야 되는데, 이때 보통 이 이평선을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그 정배열로 만드는 신호탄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리고요, 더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요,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가 지금 이제 전고점이었는데요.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오고 나서 더 많은 시세를 주고, 네, 지금 이렇게 많이 올라 있는 상황입니다. 다시 정리를 해보면 일단 장대 양봉은요, 추세가 하락 중에 생기는 장대 양봉은 좋고요. 그리고 이평선을 돌파하는 장대 양봉도 좋습니다. 그리고 저점에서 나오는 장대 양봉도 좋습니다. 그리고 전고점이나 저항이 되는 그런 지점들을 돌파하는 장대 양봉도 좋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위험한 장대 양봉인데 조금 좋다고 보기가 애매한 그런 장대 양봉 하나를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선재라는 종목이고요. 이날 보시면 이때는 여기 이제 20일 이평선을 닫고 나서 장대 양봉이 나오고 나서 이전에 있었던 뭐 전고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돌파하면서 생긴 장대 양봉이 나왔었고요. 이 장대 양봉 이후에 이렇게 크게 시세를 주면서 주가가 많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이날 여기 이날을 한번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이날 윗꼬리가 전혀 없는 16% 이상의 장대 양봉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 날부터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거는요, 이격도가 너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라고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일단은요, 저희 그 이동평균선의 가장 기본적인 특징 중에 이격도가 지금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게 비슷한 양으로 이렇게 비슷한 거리를 가지면서 이격도가 이렇게 벌어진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이격도가 너무 벌어지면 언젠가는 이 우리 주가의 특성상 이격도를 좁히면서 다시 모여야 되는 특성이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이격도가 너무 벌어진 상태에서 나오는 이런 장대 양봉은 오히려 더 고점으로, 그러니까 더 상승을 하기보다는 주가가 하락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장대 양봉이지만 그래도 매매에 이용하시기에는 그렇게 좋지 않은 장대 양봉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장대 양봉의 개념과 장대 양봉의 어떤 장대 양봉들이 좋은 양봉인지 장대 양봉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바로 이어서 제가 장대 양봉을 이용한 매매 방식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안전하게 장대 양봉을 이용하는 방식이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다른 영상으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samkey였습니다.